좋습니다. 우리 형들 잘 올라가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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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재밌게 부탁드려요.
네.
네. 자,
도겸이가 또 볼까봐.
안 볼게요, 오늘. 네.
불만뒤끝제로 인 캐럿랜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질문 주세요. 형들이 생각하는 세븐틴 금쪽이 멤버는?
금쪽이.
아, 이건 누가 나올까요?
네. 네.
금쪽이 이꼴 최번호.
아,
맞아.
목이 타나요, 버논 씨?
근데 사실 저기서 한 명 고르기가 힘들어.
오.
근데 혹시 할 말 있다고?
이거 익명성인데?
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요즘 승관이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왔다 갔다 한다고요? <laughs> 뭐가 왔다 갔다 해요?
감정 기복이 심하다.
감정 기복이.
아, 기복이.
그래서 잘 챙겨줘야 돼.
아, 금쪽이 같다 그래서.
거기 할 말 없어요?
그러니까 승관 씨가 왔다 갔다 한다는 게 예를 들어 어떤 상황이죠?
뭐 자세히 뭐가 있어요? 좀 말해주시면 안 돼요?
싸가지가 왔다 갔다 해.
아,
있다 없으니까, 있다 없으니까, 싸가지가 있다 없으면 어떡하냐.
있다 없으니까. 아, 싸가지가 왔다 갔다 하는군요.
싸가지 없으니까 너는 싸가지 있냐 너는 뭘 또 오, 왜 또 오, 왜 또 이거 가지고
왜 오가는 거지?
금쪽이는 모르겠고 금 사줘.
금을 사주라고요?
무슨 저건 뭐야?
네.
물질 만능주의야.
윤정한, 윤정한 조용히 해.
금쪽이 괜찮아. 은 좀 사줄래?
은 좀 사줄래?
문준이다. 문준이다. 이런 이상한 개그 치는 건 문준이다.
이거 문제.
이상 문준이었습니다.
네, 문준인데.
이런 나를 어쩌라고.
자, 다음 질문 갈까요?
다음 질문 주세요.
나는 누구누구가 뭐 할 때 조금 부담스럽다.
나는
할 거 없으면 안 해도 돼요.
민규가 내 옆에 붙어있을 때
아, 붙어 있을 때?
가슴이 좀 부담스러워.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붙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아,
누구냐 너? 부담스럽긴 하네.
나는 들어봐봐. 나는 디노가 단둘이 술 마시자고 하면 좀 부담스러워.
아니, 여러분.
자, 이건 나도 부담스러워.
아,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왜냐면 초반에는 너무 좋아.
보세요.
둘이 같이 술 먹으면은 뭐 한두 시간 정도 굉장히 뭐 재미난 이야기, 진솔한 이야기 많이 하고 되게 기분 좋은데 한 3시간 정도 넘어가면은 얘가 그 이후로 한 4시간 정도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해.
예, 예. 아, 같은 말을 반복하는구나.
도망가시면 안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택시를 안 타.
아.
택시를 안 타요.
아, 집을 안 간다고.
집을 안 가서 그래.
윤정한, 윤정한.
아, 인정하네.
아니
그럴 때는 이제 택시로 보내면 돼.
나는 도겸이가 밥 먹자고 할 때 조금 부담스럽다.
밥 먹자고 할 때?
왜냐면 도겸이가 지갑이 가방 깊숙이 있으니까.
승관아, 승관아. 네, 도착했습니다. 승관아, 혹시 내줄 수 있냐? 나 지금 가방이
근데 승관아, 너도 조용히 해줬으면 좋겠어.
100%
왜죠, 왜죠?
너는 지갑 안 들고 다니잖아.
승철아!
얘도 잘 안 사요.
승관이 안 사. 진짜 이미지가 잘 관리된 거야.
얘도 잘 안 사.
승관이 진짜 안 사요, 여러분들. 네 친한 동생들만 사주지 말고 우리도 좀 사주라.
나는
야, 목소리 너무 귀엽다.
사라지면 있다, 없으면 있다.
좋았다!
아,
얼른 동생 차례가 됐으면 좋겠다. 자, 그러면 다음 질문.
승관아, 승관아, 아직 안 끝났어.
좀 더 해주세요. 네, 좀 더 해주세요.
되게 순간네.
운동할 때 자꾸 풋살 얘기하지 마. 힘들어.
운동할 때 자꾸 풋살 얘기하지 말라고요?
그리고 승관이가 자꾸 운동할 때 잘하는 척하는 게 조금 부담스러워.
어?
맨날 지거든요? 근데 뭐 잘하는 척해. 좀 부담스러워요. 명호 얘기 좀 해.
명호.
나는 명호가 부담스러워.
그냥?
그냥.
이유가 없어?
고맙다.
나는 명호가 차 마시자고 할 때 부담스러워.
아.
아니, 잠깐만.
바로 할 때.
나랑 다도 한 사람 몇 명 없는데 팀에서.
다도할 때 옷 좀 입고 해줬으면 좋겠어.
아!
진짜 부담스러워.
아!
앞에 있을 때 진짜 부담스러워.
아,
그게 제일 부담스러웠어요, 명호야.
우리 콥스구나.
가운데
아, 다음
나 아니야.
자, 다음 질문 갈까요?
질문.
다음으로 갑시다.
다음 질문.
오!
자, 따뜻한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이 점은 배우고 싶다고 생각한 멤버가 있다 없다. 있다면 얘기해 주세요.
있다 없으니까.
호시랑은 오늘 회식 때는 같이 안 앉아 있을래?
네, 그래서 있을까요?
어?
네네네. 있나요?
이 점은 배우고 싶다.
미안하다.
<laughs> 미안해하지 말고 말해주라.
나는 도겸이가 정말 일할 때 프로답다고 생각해.
어.
그 점을 꼭 배우고 싶어.
어떤 점이 좀 프로 같아?
너까지 말 안 해줄래?
알았어, 괜찮아.
나는 도겸아, 너 무대 올라가기 전에 목 풀 때 진짜 프로 같아.
어.
진짜 배우고 싶어.
어.
저
아, 이거
이거 내가 언제 그렇게 불어?
나는 디노가 멋있어.
왜죠? 뭔가 의미가 남다를 것 같은데.
아, 이유 없어요. 넘어가시죠.
아, 네. 아, 이유가 없이. 감사합니다.
EI 앵콜 가능한가요?
아,
이건 EI 씨도 봐도 굉장히 네, EI 씨가 봐도 그럴 수 있을 불러주신 분인가요?
네, 이해 씨가 봐도. 네. 네네.
나는
네네.
네.
민규가 꾸준히 운동하는 모습을 좀 배우고 싶어.
아, 이거 작심삼일 씨께서 얘기하신 거죠?
어.
아, 야,
작수축수.
아닌가?
아니라고. 야,
작심삼일 씨?
나는 승관이의 승부욕을 배우고 싶어. 멤버들에게 항상 다그치고 뭐라고 하는 모습을 보고 나도 저런 카리스마를 배워야겠다 라고 생각했어.
지금
나도 게임할 때 꼭 지면 뭐라고 해. 그러고 지면 되게 잘한 줄 알아.
네. 잠깐만요. 지금 훈훈한 시간 아니었나요?
맞아요. 훈훈하게 좀 가시면 안 되나요?
아니, 아니, 근데
훈훈하다.
네, 훈훈하다. 아니, 훈훈하다 말만 한다고 훈훈한 게 아니에요.
그치만 사랑해. 그치만 사랑해.
승관 씨 선서 기억하시죠?
선서!
승관아.
선서! 들어와서 못 해봤겠다, 선서!
<laughs>
우리 버논이랑 명호 얘기도 좀 한번 해볼까?
어, 명호야.
버논이랑 명호.
들리니?
들었어, 들었어.
나는 너의 차분함을 배우고 싶어. 맞아, 맞아.
그럼 말 안 하면 돼.
어?
조용히 있으면 돼.
뭐라고? 야, 캐럿랜드 하는데 말을 어떻게 하냐? 너가 말 좀 해. 야, 너 진짜 말 좀 해.
네네네.
아, 재밌네요.
나는 버논이의 집중력을 배우고 싶어.
오.
멍 때리는 거야, 너무. <laughs> 멍 때리는 거구나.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질문까지 마쳤습니다.
오케이.
자, 하루 동안 세븐틴의 맘대로 살아보게 하고 싶은 멤버는?
내가 대답할게. 그래. 승철, 정한, 슈화, 지민. 다 같이 하자, 다 같이 하자. 형들 같이 해주세요. 형들 라인까지만 하는 거야. 5, 6, 7. 승철, 정한, 지민, 승민, 명호, 시윤, 시윤.
야, 너 맞춰보세요.
지금까지.
아, 좋습니다.
승철, 정한, 지수, 준이, 수명, 건우, 지훈이, 지윤. 지훈이라고. 지훈, 준이? 지훈이까지. 준은 나왔어, 네 번째야. 아, 맞네. 준이 은근히 형이야. 몰랐지? 자, 다음 질문.
아, 끝인가요?
벌써 끝나?
끝났어?
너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 우지 다리 꼬고 있니? 안 껐니?
네, 안 껐습니다.
카메라 앞이라고, 자식.
네.
다음.
자, 다음 질문 뵐게요. 나는 누구에게 어쩔 수 없는 세월의 벽을 느낀 순간이 있다.
이거 있지.
자, 얘기해 주세요.
쿱스야. 아니 뭐 공연 전에 얘기하는 걸 슬쩍 들었는데 뭐 옛날에는 감기 걸려도 아이 뭐 괜찮지, 아 이 정도는 뭐 이랬는데 요즘에는 감기 걸리면 링겔 맞는다며. 너 언제 그렇게 됐니? 아유 마음이 아프다 아파. 그리고 정한아, 자꾸 너 나한테 내 나이 돼봐라, 내 나이 돼봐라. 내가 지금 네 나이를 다 겪고 있어. 26살 때도.
선배다.
내가 겪고 있는데 왜 자꾸 나한테 내 나이 돼봐라, 내 나이 돼봐라. 너도 내 나이 돼봐라. 아, 그래, 어? 나도 열심히 하고 관리 열심히 하고 말이야. 너가 못한다는 건 아니고. 사랑해. 나는 형들 볼 때마다 그 메이크업 안 할 때 얼굴에 주름이
야, 그거까지 안 되잖아. 야, 그거까지.
안 되다.
조금 조금씩 생기는 것 같아서 약간 세월의 벽을 좀 느끼는 것 같아.
누굴까 이거?
우리가 최근에 우리 연습 영상을 보면서 승철이가 되게 멋있더라고. 우리 연습생 때.
승관아. 승관이지.
<laughs> 아닌데.
지금 추측하시면 안 돼요.
아니 그냥 네.
세월의 벽. 아, 우리 쿱스는
다 나만 얘기하는 거지.
세월의 벽은 그쪽이 좀 높은가 봐. 95 라인들이 약간 동안 부심이 있잖아. 완전. 근데 화장 지워보면 야, 딱 30이야, 30. 서른 같아. 아, 근데 솔직히 그 화장 지우면 승관이도 만만치 않아. 진호야, 너도 그렇게.
네, 다음 질문 주세요.
네, 다음 질문.
난 얘랑 따로 할게.
다음 질문 갈게요. 땡땡에게 차마 보내지 못한 장문의 카톡이 있다. 도겸 씨 받아보세요.
장문의 카톡 다들 아, 쿱스한테 한 번 있었는데 근데 이거 난 거 알잖아. 그럼 패스하고 이따 말할게요.
<laughs> 아, 뭐야? 아, 오늘 동생 팀 좀 확실한데요?
근데 나 도겸이한테 장문의 카톡을 받아본 적이 없어.
못 보낸 거야.
<laughs>
차마 보내지 못했다고 하잖아. 얼마나 불편하고 세월의 벽이 느껴졌으면.
벽이 느껴졌어.
그 벽이 너무 높았나 보다.
민규야, 조용히 해줘, 민규야.
근데 나는 장문의 카톡을 받아본 적이 있어.
형들한테요?
그 앉아있는 사람들 중에 장문의 카톡을 받아본 사람이 있는데 손 한번 들어봐봐.
네. 장문의 카톡을 보낸 멤버가 있나요?
뭐지?
아무도 기억을 못하는데?
최근에 보냈잖아.
우지?
우지야? 내가 살다 살다 우지형한테 장문의 카톡도 받는다. 제 삶은 성공했어요. 이 세계는 가득 비밀 언제 어디에서도 함께 하지 못해도 우리는 그렇게 웃음 피워요.
우리 정말
아, 근데 사실 나는 정한이한테 보내지 못한 장문의 카톡이 있는데 내 나이 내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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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 내 발. 이거를 쭉 써서 또 보내고 싶네요. 지금 아무 말도 못 들은 사람이 있나?
조슈아, 호시도.
넥스트 질문, 넥스트 질문.
호시.
네, 다음 질문 주세요. 자, 멤버들에게 애정 표현을 제일 잘하는 멤버는?
한 명씩 얘기해볼래요? 그냥 바로 딱. 요즘에는 원우 형은 지나가면서 항상 쓰다듬어 주는 것 같고, 슈아 형도 원우 형 그리고 사랑하는 말도 자주 해줘. 그리고 호시 형도 애정 표현 많이 하긴 하는데 근데 맨날 지가 잘못했을 때 애정 표현 많이 해.
뭐라고? 호시가
때 애정 표현을 많이 한다.
근데 원우 형은 왜 지 룸메이트한테는 안 하냐?
네. 민규야 사랑해.
아, 근데 이거는 진짜 그 정한이가 요즘에 지나가면서 아, 뭐 머리 잘 어울리는데? 오늘 얼굴 괜찮은데? 이런 식으로 툭툭 좀 애정 표현을 해주는 게 그게 또 많이 힘이 되더라고요. 그래.
내 나이 돼봐라.
그게 다 세월의 벽이란다, 막내야. 나는 슈아 형이 평상시엔 진짜 잘 챙겨줘서 너무 고마워. 경슈 샌드. 뭔 소리야! 그거야. 나랑 슈형 뭐 있지? 이름 뭐였지? 뿌슈? 아, 미안. 한글? 어? 미안해. 뿌슈? 뿌슈? 뿌슈 뿌슈.
둘이 약간 별명을 얘기하고 있는 거.
슈프? 아, 있었는데 까먹었어. 아. 아무튼 그래, 알겠어. 아, 근데 미안해, 잘 안 들려.
그럼 저희 어떻게 마지막으로 또 동생도 형들한테 사랑해 하면서 마무리해볼까요?
좋아.
좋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사랑해.
둘, 셋. 사랑해. 형들 사랑해. 형들 나이 돼도 우린 멋있을게.
사랑해. <laughs> 우리 멋있을게요.
형들도 멋있어. 형들도 멋있어. 나 이거 하루 종일 할 수 있어. I can do this all day. 질문 더 줘.
안 돼, 시간 없어.
자, 그럼 우리 동생들.
네, 내려가세요.
네, 저희도 일어나 볼까요?
사랑해, 사랑해.
아, 좋네요.
사랑해.
네, 아주 따뜻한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해요.